뭐야, 총소리. 라라라. 어어. 응? 잠깐만, 이게 끼어? 날아올라.
간다. 이거 더 너프 해보시지. 요.
어?
와.
<laughs>
오, 뭐야? 잘도 돌아가는데? 나 뭐지? 잘만 돌아가는데?
어!
안 걸린 건가? 어, 뭐야?
오, 야, 포기 미쳤어!
왔다.
<laughs>
어, 저 버기 저 버기 뭐야?
야, 뒷바퀴 터트리니까 진짜 빨리 내려온다, 와.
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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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거기 거기. 그치 말고 오른쪽. 뒤에 있다 뒤에 다닌다고.
어디 여기?
어 거기 거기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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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가서 잡아야 돼. 손 들고. 아 술탄 술탄 술탄. 빨리 빨리 봐. 아이 아 이거 뭐야?
간다! 이 녀석!
나이스.
야, 뭐야.
저 뭐야? 끼었어.
야, 나 뭐야.
야, 뭐.
나나나.
<laughs>
내 화면 봐봐.
저기요, 뭐 하시는 거예요? 안 돼!
오.
오, 방금, 오.
와, 야, 후라이팬 들고 내 차 터트릴라 한다. <laughs> 저기요. 야, 얘네 둘이 이상해. <laughs>
별로.
야, 보트 깨, 보트 깨.
오케이 뭐 뭐
무서워 무서워 호두 무서워 호두 무서워.
아, 미치.
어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.
어, 야, 한번 타볼게. 못 남았어.
어어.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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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 불날 때까지 때려.
어우.
불날 때까지 때려.
야, 러시안 룰렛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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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때려 또 때려 또 때려 또 때려.
야, 러시안 룰렛. 어, 뭐, 뭐, 어, 어, 그만, 그만, 그만.
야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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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, 웃기다.
아, 제가.
슈발! <laughs>